우리 자세한 교재 3권에서요. 귀로 있잖아요. 마지막 마디 한번 보시면은 여기가 좀 짧아래요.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가 7번째 플랫이거든요. 7, 8, 9 요렇게 들어가는데 요거를 다 잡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잡으셔서 여기 도거든요. 요걸 잡고 나서 동시에 치면서 요렇게 쳐야 되는데 이게 손가락이 이거 계속 붙이고 있어야 돼가지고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근데 이거 왜 붙이고 있냐 그랬더니 요 근음 하나 잡으려고, 근음 요거 하나 한번 살려보려고, 요거 하나 해가지고 조금 더 풍부해 보려고 잡은 거죠. 근음 하나 그 깔끔 그냥 없애버리고 그냥 멜로디만, 마지막 부분은 멜로디만 쳐도 아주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요렇게 치셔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요.